스텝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오늘의 캐릭터 공략은 하사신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스킬 세팅이죠. 스킬 세팅. 자, 스킬 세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사냥, PVP, 토벌, 투기장. PVP랑 투기장이랑 좀 차이점은 이제 투기장에서 좀 사용하기 편한 스킬 세팅, 슈퍼아머를 좀 위쪽으로 뺐고, 그 다음에 먼저 선빵을 넣기 좋은 사금 가르기를 위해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PVP 할 때는 우리가 뭐 이거는 이제 태양의 전장이나 필드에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는 뭐 메마른 습격, 열사폭풍, 사철배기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사철배기는 필드에서는 슈아인데 투기장에서는 슈아가 아니라서 모션도 굉장히 크고 해서 투기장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애매해요. 투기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기다가 열사폭풍이 지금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이거 빼고 모래의 고행을 넣으셔서 모래의 고행으로 콤보를 넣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사냥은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효율적이고, 토벌은 사냥 세팅에서 메마른 습격 하나만 더 넣어줬어요. 이게 슈아거든요. 무라카나 그 투카르를 잡으실 때는 그냥 사냥 세팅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사냥 세팅으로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계열 알려드릴게요. 계열은 지금 제가 스크린샷을 조금 잘못 찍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설명드릴게요. 모래칼날은 R, 근데 어차피 모래칼날은 사용을 거의 안 하는 스킬이에요. 그 다음에 열사폭풍은 아이브, 모래고행은 아히브, 사금가르기 R, 부름받든 칼날은 라브리프를 일반적으로 쓰시면 되는데, 우리 몬스터 지식작 하시거나 사냥 속도를 올려야겠다, 근데 내가 세르트 계열까지도 완성이 돼 있다, 그러면은 세르트 사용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라브 쓰시고요. 그 다음 사철배기 아이브 이렇게 가시면 돼요. 주력은 아이브를 최대한 올려주시고, 계열룬 아이브 착용해주시고, 아이브, 아, 라브 이렇게 순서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캐릭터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하사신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을 좀 선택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하사신 같은 경우에는 좀 고투력 분들이 하시는 게 좋아요. 저투력, 중투력보다는 고투력 위주로 하시는 게 좋고, 캐릭터의 장점은 일단 기사회생 무시. 기사회생 무시라는 효과가 뭐냐면은, 스킬에 보면 PVP 피해량의 20% 후속 피해 적용이라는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롤 같은 게임 하면 제드 아시죠? 제드. 스킬을 쓰고 나서 한 3초 있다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거든요. 지금 하사신 같은 경우는 20%가 더 들어갑니다. 이 스킬을 상대한테 맞추고 3초 있다가 데미지가 20%가 더 들어가는데, 상대가 토템이 터져 있는 상태에서 피가 없을 때, 그때 여기서 20% 데미지가 들어가면 바로 죽어요, 캐릭터가. 토템이 원래 무적 상태가 지속이 돼야 되는데 바로 죽습니다. 토템이 이제 뭐냐면은, 우리 여기 보면은 균열의 토템의 기사회생 쿨 타임이 막 600초 이렇게 되는, 쿨 타임 막 400초 이렇게 되는 효과거든요.
저거 그냥 무시하는 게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무적기의 활용성, 신기루 무적. 신기루는 이 스킬이거든요. 신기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상대 추격할 때 그냥 한번 탁 누르면은 굉장히 긴 시간을 쫓아가요. 긴 시간을 쫓아가면서 신기루 끝났을 때도 최대 속도 달리기가 유지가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검은 태양에서 도망가거나 쫓아가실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신기루를 누르고 한 번 더 누른다거나 꾹 누르고 있으면은 좀 빠르게 공격을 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하사신의 열사폭풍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때, 자, 이 점프 스킬이죠. 하사신의 대표적인 스킬인데 이 점프 스킬 쓸 때 회피기가 안 돼요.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이고 좀 투력 낮은 분들이 하기 좀 어려운 게, 점프를 하다가 상대방 고투력이 나를 때리려고 하면은 바로 회피기를 써서 피해야 되거든요, 공격을. 근데 점프할 때는 회피기가 안 써져서 착지하고 나서 써지거든요. 근데 신기루는 바로 써집니다. 굉장히 이걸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다른 스킬을 사용하다가 신기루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신기루를 사용하다가 다른 스킬을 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약간 응용한 신기루 사금 가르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신기루를 들어가다가 바로 사금 가르기. 사금 가르기 같은 경우에는 한 사거리 11m 정도 되는 중거리 기술인데, 자, 이 기술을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 검은 태양 같은 데서 상대방을 추격을 하다가 거리가 나온다면은 바로 사금 가르기. 이러면 신기루를 써서 상대방을 쫓아가서 때리는 것보다 조금 더 멀리서 검기를 날려가지고 타격이 가능하죠. 마찬가지로 신기루 쓰다가 이제 마지막에 끝날 때쯤에 여기 있는 메마른 습격 이렇게 돌진기를 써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사신이 고투력이 하면 좋다고 했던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열사폭풍 중에 회피기가 안 써지는 것도 있지만 이 열사폭풍이라는 스킬은 사용할 때 잡기가 안 걸려요. 그래서 고투력 분들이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상대방의 잡기 스킬인데, 잡기가 안 걸리니까 그냥 마음껏 들어가서 점프, 점프 하시면은 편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스킬은 이제 R의 숨결, 회오리 기술인데, 이 R의 숨결을 사용하는 방법은 보통 이게 스킬을 사용하면은 제자리에서 설치해서 이렇게 모래바람이 나가요. 이런 기술은 내가 상대방을 추격할 때 사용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추격하다가 갑자기 이걸 사용하면은 캐릭이 제자리에서 멈춰서 돌풍을 만들고 돌풍이 나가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내가 쫓길 때, 상대방이 나를 쫓아올 때 설치하고 도망가면은 나는 도망가고 있고 회오리는 상대방을 계속 방해하는 그런 좋은 상황이 나오죠. 회오리에 맞으면 상대방이 공중에 붕 뜨고, 그리고 회오리를 쓰면은 시야를 굉장히 많이 가려요. 이게 문제점이 나도 상대방이 잘 안 보이는데 상대방도 나를 잘 못 봅니다. 특히 이제 뭐 고투력 분들 진짜 이거 설치해서 시야 가린 다음에 이렇게 막 들어가면은 보통 제일 좀 껄끄러운 게 투력이 낮은데 컨트롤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상대방이 스킬을 뭘 쓰는지 보고 대처를 하거든요. 그런 저투력 컨트롤 고수들을 상대할 때 이게 좋아요. 시야 가리고 그냥 들어가면 돼요. 상대는 이제 뭐 스킬 못 쓰는지 못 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마지막 스킬은 사철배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투기장에서는 슈퍼아머가 적용이 안 되는 스킬이고 모션이 굉장히 긴 스킬이라서 자주 사용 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쓰다가 이거는 바로 회피기가 돼요. 쓰다가 뭐 다른 스킬도 회피기는 되는데 열사폭풍만 안 되고. 자, 이렇게 스킬을 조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거는, 자, 여기 나오는 장점들을 제가 되게 설명을 드렸죠. 이제 유도탄 R의 숨결을 설치해서 회오리 바람, 시야를 가리고 상대방한테 이제 신기로 모래바람으로 변해서 들어가거나 구르기, 회피기로 들어가거나. 사냥할 때 피가 굉장히 안 답니다. 나보다 조금 더 높은 전투력, 한 2000 정도 높은 사냥터에서도 사냥이 돌아갈 만큼 사냥할 때 몬스터한테 굉장히 안 맞는 캐릭터예요. 사냥 스킬 세팅으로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최전선 지역에 진출하시는 분들, 최전선 지역에서는 지금 전투력이 31,000이고 보상에서 고대 미감 정도 나오고 나머지 주요 아이템들도 확률이 더 올라가는 그런 좋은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나이트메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냥 유지력이 좋으면은 나이트메어에서도 좋을 수 있는 게, 나이트메어도 투력별로 사냥터가 나온다고 해서 좀 더 높은 전투력의 나이트메어에 진출하기 좀 좋지 않을까. 이제 투력이 낮은 사람들이 하사점은 이거예요. 좀 높은 전투력 지역에서 사냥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캐릭터의 단점은 살짝 부족한 보스 딜링. 근데 그렇게 약한 건 아니고요. 아주 강력한 뭐 수라나 아처 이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홍련이랑 하사신이랑 어떻게 보면 되냐면, 우리 캐릭터를 볼 때 설화, 도제, 그러니까 여자 무사는 설화고 남자 무사는 도제죠.
그러니까 남자의 기동성 좋은 캐릭터는 하사신이고요. 여자의 기동성 좋은 캐릭터는 홍련인데 약간 암살자? 무적 상태로 이렇게 경공 쓰면서 이동하는 캐릭터 중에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데, 홍련보다는 기동성이 살짝 부족하지만 나머지 장점들, 뭐 잡기 면역이라든지 이렇게 시야를 가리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제 하사신입니다. 자, 하사신의 콤보를 좀 알려드릴게요. 하사신의 콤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콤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제가 투기장 세팅으로 해놨는데 이거를 잠시 일반 PVP 세팅으로 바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사신의 스킬 콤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순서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PVP 스킬 세팅에서 1번 페이지에서 메마른 습격, 열사폭풍, 사철배기. 그 다음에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시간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그냥 열사폭풍을 한 번 더 사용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사철배기를 한 번 더 써줘도 돼요. 이제 쿨 타임이 만약에 뭐 하나가 부족하다면은 이렇게 나머지 하나를 사용하시는 식으로, 그러니까 저거는 이게 유두리 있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기본 콤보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스킬 트리를 조금 다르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메마른 습격을 쓰고 나서, 자, 쓰고 나서 사금 가르기로 상대방을 넉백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 아까 그 순서대로 이제 원래 기본 콤보에다가 사금 가르기만 하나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완전 숙련자용 콤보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약간 허세용이라고 봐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메마른 습격으로 들어가서 사철배기로 기절까지만 넣으세요. 자, 메마른 습격, 사철배기 기절 넣고 회피기 써서 사금가르기 넉백하고 띄우고 요렇게. 이거는 일단 스킬 콤보를 사용할 때 회피기가 한번 들어가는 약간 허세용 스킬이거든요. 근데 데미지는 이게 제일 세요. 경직, 넉백, 회피, 아, 잠깐 실수. 자, 다시 경직 쓰고 기절까지만 걸고 회피기 써서 넉백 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게 허세용 콤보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투기장용 콤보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투기장용 콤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모래의 고행을 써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모래의 고행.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메마른 습격, 열사폭풍, 잠시만요. 메마른 습격, 열사폭풍, 사철배기 쓰고 모래의 고행 두 번 쓰고 빠지시면 돼요. 근데 모래의 고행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서는 슈퍼아머가 아니라서 필드에서는 못 쓰고요. 이거 쓰면 거의 안 되고요. 투기장에서만 사용할 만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콤보를 좀 알려드렸고, 그리고 아까 여기 테크닉에 있는 신기루 사금 가르기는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연계 정보를 좀 알려드릴게요. 연계 정보는, 이 연계 정보라는 게 뭐냐면은 스킬을 순서대로 썼을 때 조금 빨리 나가는 스킬들이 있어요. 약간 히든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열사폭풍 사철배기는 아까 계속 보여드렸던 기본 콤보 중에 이게 있죠. 열사폭풍, 사철배기. 이렇게 했을 때 사철배기가 좀 빨리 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R의 숨결, 사금 가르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R의 숨결을 쓰고 나서 사금 가르기가 좀 더 빨리 나갑니다. R의 숨결 쓰고 뭐 사철배기나 다른 스킬 쓰는 것보다 사금 가르기가 빨리 나가고요. 이게 연계 정보예요. 그 다음에 여기 팁. 신기루를 잘 써야 돼요. 회피기처럼 사용을 하셔서 회피기를 최대한 아끼실 수도 있고, 신기루를 사용하다가 끝까지 신기루를 쓰는 게 아니라 중간에 뭐 바로 열사폭풍을 쓴다든지 해서 좀 변칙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사신 사거리. 사거리에 대한 감각은 실제로 제가 이제 공략을 올려드릴 때 사거리를 같이 올려드리거든요. 이건 좀 이제 고수분들을 위한 정보인데, 여기 있는 사거리를 알면은 상대를 다른 캐릭터를 상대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서로 같은 기술, 뭐 다른 기술을 서로 사용할 때 내가 어떤 우위에 있는지 이거로 한 번에 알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홍련의 혈무림, 경공, 날아가는 스킬은 거리가 약 35에서 40m 정도 거리가 전진합니다. 그러니까 하사신이 좀 더 짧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인게임에서 가장 사거리가 긴 기술이 19m짜리 원거리 기술들. 아크매지션의 메테오나 용암분출, 그리고 헌터의 바람을 타는 깃, 아크메이지의 뇌전폭풍, 균형붕괴, 그런 스킬들이 이제 사거리 19m짜리고요. 그거랑 이제 비교해서 보시면은 좀 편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제 PPT에 있는 정보와 게임에서 뭐 콤보나 이런 거 알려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혹시 시청자분들 질문 있으시면, 하사신에 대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답변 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근거리 캐릭터 중에 좀 투력 낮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캐릭은 타이탄이나 수라. 고투력 분들은 하사신. 왜냐면은 하사신이 잡기가 없어요. 저투력 분들은 잡기를 통해서 상대방 고투력을 묶어주거나 이런 플레이가 아주 좋거든요. 근데 하사신은 잡기가 없고 수라나 타이탄은 굉장히 좋은 잡기를 갖고 있고 좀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게 하사신도 일단 뭐 기동성은 좋은 편이고 사냥 유지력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제 투력이 낮은데, 투력 낮은 분들 중에서 나는 사냥이랑 검은 태양 때 도망가는 것 정도만 하면 된다, 그런 분들은 픽하셔도 좋죠. 스킬 트리는 제가 이제 영상 올라가면은 다 보여드리니까 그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작부터 쓸만한 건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 길드, 적 길드 포함해서 상위 한 10등 안에는 들어야 그래도 하사신 괜찮은 것 같아요. 투력이 높다 낮다의 기준은 상대적인 거라서. 그러면 수라 사냥은 어떤가요? 수라 사냥은 하사신이랑 거의 비슷비슷해요. 둘 다 유지력이 아주 좋은 캐릭터들이에요. 공작이면 길드에서 투력이 높은 편이면은 공작 하사신 괜찮죠. Yes, better than hunter. 홍련대 하사신 보스 딜은 어떤가요? 지금은 아마 비슷비슷할 거예요. 원래는 하사신이 좀 더 셌는데 이번에 데미지 상향을 할 때 하사신의 데미지는 안 올라가고 홍련만 데미지가 올라갔죠. 딸기야 어서와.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이제 하사신의 장점 중에 하나, 열사폭풍이라는 스킬이, 자, 이 스킬이 아주 핵심적인 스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기에 피흡까지 좀 많이 달려있어요. 스킬 레벨을 10레벨까지 찍으면 스킬을 한번 쓸 때 피가 800씩 차는데 쿨 타임이 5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나이트메어에서 사냥을 할 때, 남해에서 사냥을 할 때 누가 이렇게 방해를 와서 제가 피가 달아 있어도 스킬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피가 금방 차요. 사냥 유지력도 좋다고 말씀을 드려서 사냥할 때 몬스터한테 거의 안 맞으면서 포션을 계속 먹고 열사폭풍으로 피흡도 계속하고, 그래서 피가 금방금방 차는 또 그런 장점이 있어요.
홍련 이번에 딜 버프 받고 보스들 상위권으로 날아올랐음? 아마 홍련이랑 하사신이랑 이제 비슷비슷할 거예요. 자, 하사신 공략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검은사막 스텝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